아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항상 저는 출근할 때마다, 차에서 운전할 때마다 아침에 항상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만나교회 성도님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불러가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고 하나님 보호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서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만나가족 되라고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구촌의 이동원 목사님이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가장 후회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은퇴하면서 목회하면서 성도들에게 더 많이 축복해 줄 걸. 그 짧은 인생인데 금방 가는데 뭘 그렇게 섭섭하고 아쉬워할까? 마음껏 축복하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아, 내가 목회하는 동안 우리 만나교회 성도님, 저와 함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님들을 마음껏 축복해 주자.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해 주시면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는 것입니다. 마음껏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마음껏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제가 청에 가서, 제가 제일 먼저 가거든요. 우리 청에 가면은 제일 먼저 가면서 이, 아, 사무실에 들어가는데 우리 개, 계장님이 오시더라고요. 계장님 오시면서 저한테 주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계장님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저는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하나님이 계장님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라는 말로 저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고, 그 계장님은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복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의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은 다른 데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이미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복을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복이 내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복을 우리는 누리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축복인 것입니다. 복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 관계가 회복돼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나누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자녀로서 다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그 은혜 가운데서 누리고 나누면서 하나님이 주신 창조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그곳에 사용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에 우리는 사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아론의 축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아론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제사장이 하는 것은 중에 큰 의무는 뭐냐면 백성들을 축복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광야 같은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광야를 지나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지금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 그들은 예배자의 훈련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우리 예배자로서 쓰임받고 예배자로서 훈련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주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인 것입니다. 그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가정에서 우리는 직장에서 삶으로 예배드리자. 이것이 우리 만나교회의 목회 철학인 줄 믿습니다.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를 통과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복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질병의 광야, 물질의 광야, 이별의 광야, 실업의 광야, 우리 같으면 개척의 광야, 이게 어떻게 지나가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광야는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 하용조 목사님은 광야에서는 많이 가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도 성지순례 갔을 때 그 광야를 가봤습니다. 우리는 가면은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를 못 버팁니다. 그런데 거기에 안내자가 있습니다. 그 안내자를 따라가야지 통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안내자 우리 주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우리 예수님을 따르고 믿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이 광야를 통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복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했으니 이천이십육 년도도 하나님의 함께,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얼굴을 비춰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은혜, 최고의 사랑, 최고의 평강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는 복인 줄 믿습니다. 평안의 복인 것입니다. 많이 있어도 행복하고 없어도 행복하고 궁궐에 살아도 행복하고 저 사흘세, 사흘세 집에 살아도 행복하고 월, 월세 살아도 행복하고 전세 살아도 행복하고 이 행복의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의 제사장이 누구냐 이겁니다.
그때 구약이 아니라 지금은 신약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제사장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마음껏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가정에서도 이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춘아 우리 이제 집사님 이제 제사장이 됐으니 집에 가서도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축복하는 것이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손자를 위해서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저도 직장에 가서 제일 먼저 가서 딱 앉아서 하나님 우리 병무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청장님이 바뀌었습니다. 청장님이 일 년에 한 번씩 바뀌어가지고 제가 힘들어요. 맨날 바뀌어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바뀌면 와가지고 또 청소해야 되죠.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어, 세팅해줘야 되죠. 그런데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 우리 청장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과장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장님을 축복하여 우리 직원들을 축복하셔서 함께 일하는 우리 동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들에 맞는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임명하는데 우리 이제 집사님을 임명하는데 우리 집사님이 이제 마음껏 우리 예진을 위해서, 현진을 위해서, 우리 현 우리 윤지를 위해서, 또 아빠를 위해서도 이제 기도해야 돼. 할렐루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칠 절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그들에게 내가 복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어 복은 바락이에요. 바락. 바락 오바마도 있었잖아요. 그죠? 바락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과 이 땅에 기름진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균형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영적인 축복과 이 땅에 기름진 축복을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도 마카리오스를 했습니다. 복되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천국의 성품이 있는 것입니다. 애통합니다. 온유합니다. 위에 주리고 목마릅니다. 긍휼히 여깁니다. 마음이 청결해집니다. 화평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서 핍박을 받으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성품이 복된 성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십팔 세기에 있는 경건한 가정 조나단 에드워드 가문을 예화로 들었습니다. 그 조나단 에드워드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그런 가문인데 그 가문의 그 자손들이 천삼백구십사 명이나 축복의 자손이 나왔습니다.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던 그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을 그 옥스버그라는 박사님께서 이 부모로 받던 이 영적 유산을 물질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 돈으로 계산을 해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부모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축복했을 때 그 축복이 얼마나 가느냐, 자녀들에게 여러분 약 사백 달러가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약 오백만 원 정도의 축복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을 한번 축복하면은 현지에게 오백만 원 가는 거예요. 예? 두 번만 하면 천만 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따져보니까 한 명이 백십억씩 받았대. 할렐루야. 통장에 백십억 다 있죠. 놀라지도 않고. 여러분 백십억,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껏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축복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부터 자녀들에게 마음껏 축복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한민국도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고 대통령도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위정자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광야길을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키다는 것은 샤마르의 그런 헬라어입니다. 아, 히브리어입니다. 샤마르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요, 요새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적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내부적인 질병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셉이 그런 애굽에서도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 여러분 개척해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부흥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만나교회의 아름다운 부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선한 사람들, 복된 사람들 하나님께서 많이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꿈이 있는 것입니다. 은혜인 것입니다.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붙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셔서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주게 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지금까지 살아온 것 보십시오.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잘 커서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연약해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같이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에 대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우리 아마 인터넷으로도 예배드리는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부산에서 우리 동기하고 혜인이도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배 드려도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마지막은 평강인 것입니다. 이 평강은 우리의 마인드 컨트롤 같은 그런 세상적인 주는 게 평강이 아닌 것입니다. 이 평강은 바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구원의 평강인 것입니다. 은혜의 평강인 것입니다. 생명의 평강인 것입니다. 천국의 평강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이천이십육 년도에 성령 충만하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이 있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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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샬롬이라는 것이 평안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나라의 안녕하세요 같은 것입니다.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런